자, 일단 교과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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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지침서. 그치. 여기에다가 넣어서 요거는 네임펜. 네임펜이고 그 노크시고. 수건은 이제 잠옷은 한 벌만 챙겨야겠어. 흰 양말로 일단 마스크는 원래 병원에서는 그래도 뭔가 색깔 규정은 없는데 그래도 뭔가 흰색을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<laughs> 흰색을 썼었는데 이번에 제가 가는 데는 병원은 아니고 보건소여서 색깔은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좀 색깔 있는 걸로 챙겨가려고 해요. 그리고 웨이드였어서 비상이고 이는 면봉.
국가의 충청 이남으로 눈이 조금 내리겠고요. 내일 전국적으로 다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 제주도에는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. 현재
야, 여기 근데 너무 추워. 야, 이디야도 있어. 이디야 있어. 저기 이디야.
음.
그 직진이 어느 방향 직진인데?
여긴가?
아, 추워. 와플앤 커피 맛있겠다. 여기 먹어봐야지. 네, 아니야. 나도 옷, 옷 세 벌.
세 벌밖에 안 갖고 왔는데.
그렇게 안 갖고 왔어?
세 벌.
응, 나 네다섯 벌 갖고 왔어.
나 너무 많이 갖고 왔어. 근데 우리가 더 많은 거 아니야?
너, 응, 그럼 우리가 우리 훨씬 많은데 지금 지금 우산도 갖고 왔어. 와, 엄마.
아니, 아니, 모르잖아. 야, 우산 사는 게 돈 제일 아까워.
언니 짐이 많이 이거 있었다니까.
네? 저요? 저 아이엔에프피.
여기 다 오- 아, 이거 같이. 언니 내일 춥대요.
진짜 감사합니다.
어. 나, 내일 춥대.
와, 핫팩 생겼어.
그러니까.
핫팩. 이거는 그냥 손 핫팩이고 붙이는 핫팩도 가져. 이거 열 개 있거든요. 이거, <laughs> 이거 혹시 필요하시면 혹시 모르잖아.
아, 일단 미쳐. 지 이름 스티커는 왜 갖고 온 거야?
이거 나 새로 뽑아서.
아, 신나서.
추워요.
어, 춥네. 바로 롱패딩이네.
비봉로. 당연하지. 야, 롱패딩 아니면 얼어 죽어. 입 돌아가려고.
일단 일로 가야 돼. 길 괜히 건넜네 우리.
또 건너야 돼?
내가 그냥
그게 시골로 담갔네.
애기 애기
귀여워, 귀여워. 뭐야, 귀여워.
만져주세요.
나, 나는 강아지를 안 키워서.
난 진짜 강아지 냄새 나지?
이렇게, 이렇게. 미안해, 나는.
우리 집 갈래?
<laughs> 강아지 유괴범. <laughs> 배 깐다.
아, 귀여워. 귀여워.
키우는 건가?
야, 뭐야. <laughs> 이러고 여기 팔 보는 거.
네 개야. 일로 와봐.
귀여워. 애기야, 너는 아직. 귀여워. 손? 손? 몽구 손?
나 지금, 나 우리 지금 학교는 그거 보고 와서 지금 여기 막 좀비 있을까?
몽구래. 우리 지금 학교 아니야. 지금 우리 학교.
<laughs>
뭐야?
이제 before after 나오는.
나 쿠션이 없어. 내가 써.
아, 진짜 가기 싫어.
아니, 분명 챙겨왔는데 왜 있지?
내 요구르트.
일반 카메라네.
어, 당연하지, 당연하지.
아, 재밌네. 이거 뿌리고 그냥 바로 빼면 돼?
뿌리고 저는 조금 드라이하기로 지져주고 하면.
음, 감사합니다. 여기요. 너무 젖었는데?
이거 앞머리 이거 싫어요? 어. 나 이거 이거 좀 들어줘. 야, 오늘 앞머리에만 십 분을 썼는데. 야, 이거 앞머리 이 정도일 줄 몰랐어, 나.
왜 그래? 난 머리 얼었어. 덜 말려서.
야, 나 오늘 앞머리 픽서도 바르고. 이 정도면.
와, 지렸다, 앞머리.
나보다 심해. 어. 청소도 어떻게 하는 거야? 나도 안 해봤어, 한 번도. 아니, 어떻게 하는 거예요? 그게 뭐예요? 어딨어요? 아. 선생님, 이거 하나로 양쪽 코 다 하는 건가요?
언니, 얘 여기 거기 알려주세요.
야, 무슨 임신 테스트기 같냐?
했어, 이사나? 그거 꽉 떼야 돼.
이렇게 하는 게 뭐.
꽉. 엄청, 엄청 꽉 짜야 돼.
아, 방울이 나, 이거구나.
이거 씨가.
쭉 안, 안쪽으로. 여기다 버리세요.
네.
그냥 먼저.